어, 세상이 참 빠르게 이렇게 변해가는 거를 어, 그래도 느낄 정도로, 느끼지 못할 정도로 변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나 좀 느낄 정도로 야, 빠르게 변하는구나 라는 것을 좀 많이 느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어려서 이렇게 예, 자라오던 과정, 그리고 이제 저희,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어려서 지금 청소년기가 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자라오는 과정 속에 어, 너무나 또 다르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음, 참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또 코로나 전 시대와 코로나 후의 시대는 또 달라질 것이다라고 많은 이들이 그렇게 예측하기도 하고요. 뭐 코로나가 없어도 너무나도 급속하게 변해가는 음, 세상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변해가면서 참 많은 편리함도 있고 어, 또 많은 주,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변해간 것도 사실이고요. 어, 그러나 그 속에서 또 동시에 예, 그 세상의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어, 여러 가지 사람들의 마음속의 두려움, 내 노후는 어떻게 될까? 음, 저는 또 그 두려움, 다른 의미로 또 슬픔을 이렇게 좀 보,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빨리 변해가면서 오늘 이 변화되어져가는 세상 속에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이 겪어야 될 슬픔, 예, 비참함, 그게 두려움이기도 하겠고요. 그 중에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오면서, 이 모임에 오면서 아, 그 두려움과 그 슬픔과 그 비참함이 오늘 우리의 관계가 무너짐 속에서 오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이렇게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음, 예전에는 뭐 이웃사촌이란 말도 있었고요. 아, 이웃이지만 사촌처럼 가깝다. 아, 그런데 지금은 사실 예, 사촌도 가깝지 않고 이웃은 더 가깝지 않은 그런 관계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런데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예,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위아래 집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지내는 것이 오히려 더 편안하고 당연한 게 되어졌던. 제가 어려서 어, 이제 국민학교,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예, 그 서울의 아파트가 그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그만 아파트에 예, 살았었는데 그냥 저희 집 대문을 아파트에서 열어놓고 있었고, 그 상대편 그 저희가 이제 늘 같이 놀던 형, 형네 집 그 문도 열려져 있었고, 그래서 저희 마루에서 <laughs> 그 집 마루가 이렇게 보이는, 음. 제가 중고등학교 다니던 시절만 해도 예, 그때 뭐 서울에 살았었는데요. 예, 친구 집에 놀러 가면 그 친구네 집 대문이 이십사 시간 그냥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 집처럼 편안하게 예, 그 친구 집에 가서, 지금도 참 친한 친구인데요. 예, 그 집 대문은 그냥 항상 열려져 있었고, 예, 그냥 예, 오히려 어, 저희 집은 이렇게 들어갈 때면 늦게 놀다 들어가면 혼날, 혼날 준비를 하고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그 친구의 집은 그냥 편안하게 예, 그냥 아무 때나 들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관계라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에 참 중요하고, 그 관계 속에서 행복, 기쁨, 즐거움, 이 모든 것들이 주어지는데, 이 변해가는 세상 속에, 더더군다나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오늘 같은 이 코로나는 더 오늘 우리의 삶을 슬프게, 비참하게, 두렵게 만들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뭐 하지 않을 수 없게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늘 제가 어떤 이렇게 예전에 부르던 찬송, 예, 이렇게 또 이렇게 좀 하나 떠오르게 되어졌었는데요. 어, 이 찬송 속에서 어, 그 관계에 대한 답을 좀 이렇게 예, 찾아보게 되어졌습니다. 어, 한, 한 며칠 전에 이제 저희 이제 남동생이 이제 저희 조카를 데리고 예, 이제 놀러 왔어요.
저한테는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예, 저를 큰아빠라고 부르는 조카 딱 하나 있거든요. 예. 예. 근데 큰아빠라고 이렇게, 예, 이제 제 조카가 불러줄 때, 아, 내가 큰아빠구나. 큰아빠. 음. 예, 그래서 그 조카한테 저희 아들이 가지고 놀던 이제, <laughs> 예, 이제 더 가지고 놀지 않는 그 장난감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쪽에다 챙겨놓고 있다가 이제 오면 줘야지 했는데 그날 이렇게 이제, 예, 줬습니다. 예, 장난감 로보트하고 이제 저희 아들이 가지고 놀던 이제 총, 스폰지가 발사되는 총이 있는데요. 그걸 줬더니 이제 총에 관심이 있어서 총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로보트를 세워놓고, 예, 이 총으로 로보트를 맞히는 거야. 뭐 여기서 더 할 수 없는, 제가 어려서 <laughs> 제가 총을 가지고 놀 때, 예, 여기서 말하지 않으면 좋을 그런, 예, 그런 이야기가 있지만, 예, 그래도 저희 조카한테는 잘 재밌게 노는 방법을 가르쳐줬습니다. 어, 들이 이제 막 손이 빨갛게 되게, 아직 어리거든요. 음, 손이 빨갛게 될 때까지 그냥 한참 그걸 재밌게 가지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잠깐 이렇게 놀아줬어요. 아, 우리 조카한테 세월이 흐르면 큰아빠라는 존재는 어떤 의미일까? 제가 한 한 달 조금 전에 저희 이제 큰아버지가, 저희 큰아빠, 저희 큰아빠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지금까지, 에, 그 장례 예배 인도는 이렇게 여러 차례 해봤지만 장례 상주 역할을 해본 건 지금까지 살면서 처음이에요. 저희 부모님 다 아직 건강하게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큰아버지가 갑자기 이제 돌아가시게 됐고, 어, 형 누나들이 있는데 형이 이제 미국에서 있다가 이제 돌아가신다고 급하게 들어왔는데 이 주 격리 기간을 채워야 하다 보니까, 어, 형이 장례를 참여하지를 못했어요. 그냥 입관하실 때 모습만 한 오 분, 한 이 분인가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발인하면서 장례를 치르는데, 예, 그 영정사진을 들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제 작은 형이 이제 앞서가고 제가 이제 그 영정사진을 들고 이렇게 가게 되어졌는데요. 어, 저한테는 그 큰아빠, 그 큰아버지가 저에겐 좀 남다른 그런, 에, 제 마음에는, 제가 뭐 그렇게, 음, 저희 큰아버지에게 표현한 적도 없고 뭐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표현을 한 적은 없지만, 에, 참 마음에 뭐 감사하고 고마운 그런 게 있는 분이었거든요. 제가 목회 처음 시작해서 또 그때도 이미 벌써 칠십이 넘으신 연세였었는데, 에, 서울에서 저희 포천까지 버스 타고 오셔서 저희 아이들 영어를 가르쳐 주시기도 하셨고, 어, 그런데 제가 아, 하나님이 예, 저에게 주신 기회더라고요. 음, 저희 큰아버지 그 장례 그 영정사진을 들고, 예, 또, 어, 제 평생 처음으로 또 그, 예, 뭐죠? 캐딜락 리무진을 또 타봤잖아요. 음, 참 큰아, 큰아버지 때문에, 큰아빠 때문에 내가 평생에 캐딜락 리무진을 다, 예, 그것도 타보게 되어졌고, 아, 관계라는 걸 제가 오늘 이렇게 오면서 생각하다가 그 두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저희 조카하고의, 예, 잠깐이지만 놀아주면서 제가 그 조카를, 예, 줘야지 하고, 물론 그게 좋은 장난감은 아니지만 저희 아들이 가지고 놀다가 이제 더 가지고 놀지 않아서 챙겨놓은 것이었지만, 저희 조카가 그걸 즐겁게 가지고 노는 모습, 손에 땀이 나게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제가 어렸을 적에 기억하고 있는 저희 큰아버지, 그리고 또, 어, 노인이 돼서도, 어, 조카 목회에 조금이나마 도, 음, 보탬을 주시겠다고, 어, 그 서울에서 포천까지 버스를 타시고 오셔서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어, 관계, 모든 관계가 무너지는 시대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요 한 사, 오 년 그걸 참 좀 처절하게 경험하게 되어졌거든요. 가장 가까워야 될 부모와 자식 관계가 아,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예, 뭐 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보면서 살다 보니까 이게 오늘 우리의 현실인가. 아, 그런데 그것이 더 심각해질 것이고, 그냥 다 홀로 외롭게 고독하게, 그러다 이제 다 고독사해서 죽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음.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오늘 우리에게 있더라고요. 음, 그 관계를 잃어버리지 않으면, 음, 그 관계의 소중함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오늘 우리의 인생이 조금 더, 어, 행복할 수 있을 것이고, 예. 물론 물질적으로 더 풍요롭지 못할 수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음, 더 기쁘고 즐거운 삶을, 예, 살아갈 수 있을 것인데요. 어, 그러면서 오늘 이 찬송가 가사 속에서 제가, 예, 예, 이 관계의 중요, 관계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이 찬송가 가사 속에서 이렇게 좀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어떤 관계가, 어, 정말 좋은 관계인지, 예, 예, 찬송가 이 가사 속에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더라고요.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이라는 찬송입니다. 근데 일 절 가사 속에, 예, 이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예. 관계에서 사랑을 뺄 수는 없겠죠. 예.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일 것이고요. 어, 주님이, 예, 내가 주님을 알기 전부터 먼저 나를 사랑하셨고, 예. 그 다음에 이 절 가사에는, 예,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 내 친구 되신 예수님, 음, 날 구원하시려고, 날 살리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어, 주님의 또 희생, 예, 헌신, 예. 우리가 죄인인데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뭐 우리가 사랑스러운 자여서가 아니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죽어야 될 우리 대신, 예, 생명을 내어주신. 그래서 관계에 정말 중요한 것은 또 희생과 헌신이 꼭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오늘 이 찬송가 가사 속에서 또, 예, 음, 찾아보게 됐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내 진실하신 친구여. 찬송가에는 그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예수님을 우리의 친구. 친구가 가장 어떻게 보면 가까운 관계죠. 제가 청소년기를 보낼 때는 친구가 가, 부모님보다 형제보다 더 가깝게, 예, 막 이렇게 생각했던 그런 시기를, 예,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보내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진짜 친구, 어, 진짜 친구는, 예, 진실한 친구여야 되겠죠.
어, 저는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면서 제 인생의 목표가 친구를 사귀는 것이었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정말 친구가 많았었어요. 예, 뭐 이쪽에 서로 한 그룹, 또 이쪽에 그룹, 예, 뭐 오늘날로 하면 야당, 여당. <laughs> 그런데 이 둘이 서로 싸우는데 저는 그 사이에 있으면서 이쪽 친구하고도 잘 지내고 이쪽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고, 음, 물론 예, 그때는 그 친구들이 저를 향해서 야, 너는 회색이냐? 라는 말을 아무도 하지 않았어요. 어, 왜냐하면 친구한테는 정치가 없으니까. 아, 그런데 제가 목사가 되고서요, 목사님들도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신학교 때부터 나눠졌었는데 서로 자기들의 그룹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간에 있으면 항상 우리 쪽으로 와, 우리 기도 모임으로 와. 목사님들도 그러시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노회 이렇게 잠깐 일을 하다 보니까 선배 목사님이 저에게, 목사님은 색깔이 없어. <laughs> 뭐 저는 색깔을 참 좋아하거든요. 빨주노초 파남보. 저는 그, 그런 색깔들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참 충격이었어요. 예, 저보고 색깔이 없다고, 회색이다라는 거죠. 예, 예, 당신 편으로 오라는 그런 말씀이었는데, 음, 글쎄, 저는 그게 그렇게, 예, 필요하다라고 지금도 생각하지 않고, 음, 저는 제가 뭐 회색 분자다, 예, 뭐 아니면 박쥐다, 그런 의미가, 의미로 생각해 본 적은 없었었는데요. 여기도 친구고 여기도 친구고, 여기도 내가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들이고, 여기도 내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배 목사님들이고, 그런데 그 서로를 좀 미워하는 모습들, 또 싫어하는 모습들, 경계하는 모습들, 그런 모습을 좀 보면 좀 안타깝고 좀 답답한 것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같이 어울리기는 힘들다라는 사실을 좀 나중에 깨달았던 것 같아요. 좀 좋은 관계가 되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것이고요. 희생하고 또 헌신하지 못하기 때문일 것이고요. 그리고 삼 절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예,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 그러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오늘 우리는 변함없이 오늘 우리의 주어진 삶의 은혜, 그 속에서 또 행복을 얼마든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 저는 절대로 달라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사실. 어, 물론 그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은 오늘 우리의 마음의 행복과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찬송을 부르면서 좀 다시 되새겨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 찬송을 좀 여러분들과 좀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사랑, 또 희생과 헌신, 그리고 특별히 진실함, 그렇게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셨고 오늘 우리를 친구로 여겨주시는, 네, 한 가지만 더 해야 되겠네요. 친구, 친구. 저는 나이가 같은 사람만 친구하는 줄로 그렇게 어려서는 늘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누구하고든지 친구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을 통해서 처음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해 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친구 못할 사람은 없는 거죠. 저 어려서는 아버지가 이렇게 나가신, 출근하실 때 저희 동생들하고 딱 차렷하고 서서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구십 도 인사하고, 아버지가 퇴근하실 때는 또 딱 하던 일을 다 멈추고 나와서 안녕히 다녀오셨습니까? 예, 하고 인사하고. 근데 어느 날 저희 아이들하고 제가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제가 나갈 때 손을 흔들어줘요. 저는 그런 걸 어디 살면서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 저희 아이들한테 배운 거예요. 예, 제가 들어오면 저한테 손을 흔들어줘요. 예, 저희 아이들은 저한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하지 않습니다. 예, 손을 흔들어줘요. 예. 저는 그게 가장 좋은 관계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 부모와 자식이, 예, 또 형제가, 또 어떤 관계든지, 예, 진실한 친구, 예, 사랑하는 관계가 되어지면, 예, 그것이, 예, 가장, 예, 복된 삶이라고 뭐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먼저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셨고 또 오늘도 우리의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괜히 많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오늘 찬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